감사합니다. <laughs> 시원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항상 하는 인사 멘트가 있는데요. 또 경산의 딸내미 류원정이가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나 오늘 진짜 많이 오셨네. 아, <laughs> 어머나 세상에 감사해요. 저희 팬클럽, 저희 카페 회장님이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와, 감사합니다. 또 류원정이 응원해 주신다고. 우리 회장님 어디서 오셨죠? 원주, 강원도 원주에서 또 이렇게 와주셨어요. 와, 올 한 해도 제가 우리 여러분들 덕분에 사랑을 많이 또 이렇게 받게 되었는데요. 어떻게 잘 지내셨죠? 네. 얼마 전에 또 가을에 대추 때도 뵙고 또 얼마 전에 제 그 모교죠. 진량고등학교, 진량중학교 앞에서 또 행사를 하게 되었었는데 항상 이상하게 이렇게 고향에 오면은 눈물이 막 울컥울컥해요. 노래를 부르면서. 또 이렇게 앞에 저희 <laughs> 부모님이 또 오늘 또 이렇게 와주셨고 작년에 이어서 또 류원정을 초대해 주셔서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와 함께 즐거운 시간 되시고 좋은 연말 가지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바로 이어서 류원정이 하면 생각나는 단어가 있을까요? 아니면은 인물이라든지. 복덩이, 경산 복덩이, 동백이. 내 편을 아세요? <laughs> 아니, 거기 팜플렛에 적혀 있어서. 내 편은 제 신곡인데요. 얼마 전에 나왔던 신곡인데 이따가 네, 불러드리겠습니다. 또 생각나는 단어. 리틀 이미자. 제가 또 이 노래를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불러서 1차 예선 2등을 했었거든요. 그때 1등 박혜신 언니가 했었고, 울어라 열풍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울어라 열풍아. 꽃다발 예, 손 대시고 예.